저 다크서클 장난 아니죠? 하, 수능이 백 일도 안 남았거든요. 공부는 해야 되는데 집중은 안 되고. 완전 미치겠어요. 곧 모의고사인데. 지윤아.
응? 왔어?
뭐야, 너 밤샜어?
응, 밤샜어. 모의고사잖아.
넌 연애하랴, 공부하랴. 더 바쁘겠다.
연애?
왜? 무슨 일 있어?
아니, 별일 없어. 어? 야, 수업 시작하겠다. 나 세수 좀 하고 올게.
아, 잠깐. 숙제했니?
가방에 있으니까 꺼내서 봐.
고마워. 전자담배? 이게 왜 지윤이 가방에? 뭐야?
자, 네가 전해 먹어.
고마워. 지윤아, 있잖아.
응? 왜?
아니야.
뭐야? 왜 말하려다 말아?
어, 그러니까 아니야.
뭐야? 이상하네.
너 혹시 나한테 할 말 없지?
무슨?
아니, 뭐 비밀 같은 거 있잖아.
에휴, 너랑 나 사이에 무슨 비밀? 넌? 넌 나한테 비밀 있어?
아니?
그러니까 나 당연히 없지.
그치. 그래, 없으면 다행이고. 다른 사람은 몰라도 선지윤, 네가 담배를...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아니지. 요즘 선지윤 좀 이상하긴 했어. 왜? 아, 아니야.
웬 향수? 좀 독하지 않아? 그래? 난 좋은데. 어디 아파?
괜찮아, 괜찮아. 나 잠시 바람 좀 쐬고 올게.
같이 갈까?
아니야, 아니야.
왜 같이 가자.
아니야, 혼자 갔다 올게. 공부하고 있어.
가글에 향수에. 그리고 어딜 가는 거지? 수능은 체력전이래. 우리 끝까지 힘내자. 화이팅! 뭐해? 아, 아니야. 지윤아, 아닐 거야. 그치? 난 널 믿는다. 수능은 체력전이래. 우리 끝까지 힘내자. 화이팅! 화이팅!
갑자기?
뭐야? 너! 근데 가방에 그 전담은 뭐야?
참나.
아, 뭐냐고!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라.
너 나 몰라? 그거 남친 거 뺏은 거야. 남친이 담배 펴? 음, 나도 걱정이다. 어쩐지 난 네가 담배 피는 줄. 수능은 체력전이래. 우리 끝까지 노담하자.
야, 뭐래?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?
니, 니 이렇게 했잖아.
내가 언제 우리 끝까지 노담하자? 이랬지? 진짜.